쫀득쫀득. 오, 맛있겠다.
오! 와.
뜨아.
지금 세 가지 전을 준비했고, 요거는 감자전. 감자전인데 물기 다 빼고 전분만 따로 넣어가지고 갈아가지고 만든 감자전. 얘는 감자채를 썰어왔어. 감자채를 썰고 양파랑 같이 넣어서 감자채 전을 할 거야. 그리고 요거는 김치전. 이렇게 세 가지 전 만들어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의 실패를 이겨내고자 칫솔을 가져왔어.
우와.
양치하는 것 같다 여기.
치아 하나하나. 이가 대체 몇 개야?
감자전 위에부터 할까?
이거 닦아? 그래. 작게 두 개.
이 정도? 괜찮아?
응.
덜어보겠습니다.
한번 뒤집을까? 뽀글뽀글뽀글하네. 지글지글 하는 타이밍에.
한번 뒤집어.
응. 살짝 볼래?
응. 오. 노릇노릇하게만 구워주면 될 것 같은데?
응.
이럴 때 좀 놔둬야 이제 노릇노릇해지는 거 아닐까?
그래? 그럼 한번 뒤집자. 옆에 기름 뚝뚝 떨어져.
그 소리 날 때 이제 조금 더 기다려야 노릇노릇해지지 않겠냐고.
응.
아직 이해 못했어.
이해했어. 오!
오, 여기는 장난 아니네 또. 노릇노릇 감자전.
다 익은 것 같은데?
다 익은 것 같지?
응. 쫀득쫀득해 보여.
그치? 감자전, 노릇노릇 감자전. 여기 어때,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쫀득쫀득하고 간 또 됐는데?
진짜 완전 겉바속촉이네?
응.
진짜 맛있다.
속초인가 강릉인가? 감자전 줄 서서 먹는 데 있잖아, 시장에.
맞아 맞아.
그거보다 더 맛있지 않아?
속초. 해가지고 바삭할 때 너무 맛있지.
진짜 쫀득해. 진짜 <laughs> 맛있다.
이제 감자채 전을 해줄게요. 텐션이 왜 이렇게 떨어지지? 졸려서 그런가?
피곤해. 나도 진짜.
봐.
벌써 밑에 저기 갈색 됐어. 약하게.
와, 양파 냄새랑 감자 냄새랑 둘 다 난다.
진짜 좋지.
와플팬을 하나 사서는 안 될 것 같아. 하나 사서는 그냥 크로플로 후식이나 해먹는 거지.
너무 작아.
이게 밥 먹을 때 이렇게 해가지고 언제 다 먹고 다 기다려가지고 이 조그만 걸 가지고 내가 큰 거 사자 그랬는데 제일 큰 거였어.
이게 제일 큰 거야. 제일 큰 거야.
그러니까 제일 큰 게 이거밖에 안 된다는 게 난 너무 열이 받는다고.
와플이 요만하니까 그런가 봐.
그니까 아니 좀 와플도 한 번에 8개씩 해가지고 할 수도 있는 거지, 그지?
우리가 와플팬에 지금 전을 굽고 있는 사람들이야. 전은 전팬에 구워야지.
그래. 아, 맞네.
전팬 크잖아. 와플팬으로 지금 우리가 딴짓하고 있는데.
답답해. 너무 이렇게 해서는 언제 먹을지 모르겠어. 저거 조금 먹을까? 시간 지나도 맛있는지 테스트. 엄청 맛있다.
두 개 먹고 두 개 남았네?
이거 못 기다리겠어가지고.
응. 오, 맛있겠다.
오!
소금 간은 따로 안 했는데.
비주얼.
오.
항공.
비주얼은 그냥 와플, 그거 와플인데.
지수. 진짜 맛있다. 양파랑 단맛이랑 감자랑 장난 아니다.
진짜 맛있어. 이제 반죽해야겠다. 탄산수로 하면은 좀 더 바삭.
세 개는 뭐.
아까 요거는 너무 작다. 요 크기로 한다 보다 네 개는. 다 붙을 것 같은데.
아!
꾹 누르면
괴물이야, 괴물. 우와.
뜨아. 이거 안 되잖아.
근데 까맣게 된 게 하나도 없어.
떨어뜨려 주는 거지.
잘 됐네. 얘는 바삭바삭하게 잘 안 된다.
근데 겉은 바삭한데 속이.
이번 다음 거는 좀 얇게 할까? 맛은 있어.
근데 밥이 생각나.
밥이 생각나.
그 김치볶음밥 말고 김치밥 있지? 피오 김치밥. 그런 맛이 나. 무슨 말인지 알겠어?
김치볶음밥에 그 좀 선 부분 긁어먹는 그런 느낌인데? 가장자리 눌러붙은 부분 그 맛 난다. 떡갈비 라스트로 해먹겠어. 떡갈비 라스트. 오, 얘는 안 다친다. 강력하다, 얘는.
젓가락 하나 가져왔어?
먹어볼까, 이제?
응.
짠, 짠,
응. 짜요.
짠. 감자채전이 제일 맛있어.
응. 김치전 이런 종류는 조금 더 두툼하게 해서 얘는 와플팬 말고 그냥 팬 하는 게 조금 더 낫고. 여보 안 준대 내가 다 먹어버렸네.
나 여기 또 있어.
그래서 내가 배가 부른 거였어. 와플 모양 모양 사이 그 골짜기 골짜기마다 기름이 고여있어.
육즙이?
어.
육즙 터질 것 같아.
이거 진짜 굽는 거 힘들어.
겉바속촉 있다가
응.
생소하다. 이거 시식한 아줌마가 구워준 것 같아.
아, 진짜? 그거 제일 맛있는가?
<laughs>
집에서 해도 그 맛이 안 나.
이거 가끔 해 먹어야겠다. 아.
파인애플 주스.